안녕하세요, 동그리입니다. 아, 진짜 이런 view로 별로 찍고 싶지 않은데 자꾸 이 저희 사, 사육장이 보여가지고 이제 자꾸 이놈의 메룰라넬라 때문에 자꾸 이런 view를 찍게 되네요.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 메룰라넬라 스칼렛 사육장이 기존에 되게 작게 제가 만들었었어요. 바로 이건데요. 어, 메룰라넬라 종이 생각보다 번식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물론 유체가 탈락률이 되게 높다고 하는데, 어, 그런데 하, 좀 작죠? 애들이 많이 다니기에는. 여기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메룰라넬라 스칼렛 친구들의 이 사육장을 좀 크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사육, 사용해볼 사육장은 바로 이겁니다. 짜란! 이케아에서 제가 사왔고요. 이름이, 저 사육장 이름이, 어, 뭐였지? 아케르바르? 아케르베르? 아케르베르라는 온실장입니다. 네, 사육장은 아니고 사실 식물들을 사용한, 식물들이 있어야 될 온실장인데, 이거를 제가 비바리움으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어, 일단 외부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어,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사용해볼 만 할 것 같아요. 근데 만약 이거 사용하실 분, 따라서 사용하실 분 계시면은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 요 밑에 판 보이죠? 이거 요 바닥판이랑 얘랑 원래는 분리가 됩니다. 이 붙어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붙였어요. 이거 안에 보시면 넓고, 여기 이제 휴지랑 본드랑 저 그 뭐지? 실리콘을 사용해서 붙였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끔 제가 붙였어요. 이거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이게 붙어 있을 거라 생각하고 구매하셨다가 슉 들면은 이게 우르르 떨어집니다. 잘 붙여야 돼요. 특히나 이 흙이 들어가서 나중에 들었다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laughs> 완성했습니다. 어, 따라하지 마세요. 아, 제가 중간중간 이제 순서도 틀리고 좀 잘못 설치하고 좀 그런 게 있긴 했는데 그래도 음, 괜찮게 설치가 됐습니다. 어, 일단 바닥에 배수판도 있고 이래서 조금, 예, 배수층을 만드는 데 선택지가 좀 있었고, 어, 예. 저 아크릴벽이 생각보다, 아, 이 붙이는 흙이 지-, 진짜 안 붙네요. 유리벽은 이 그냥 착착착 붙어서 똑같이 생각하고 제가 그냥 저렇게 붙여볼라 했는데, 아, 안 붙어요, 잘. 좀 힘을 많이 줬습니다. 저기는 습기가 좀 떨어지면은, 습도가 떨어지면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약간. 그래서 나중에 좀 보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가지고 있는 흙을 다 써서, 원래 이만큼만 이렇게 딱 경사지게 만들라고 제가 이렇게 흙을 이 정도만 준비했는데 더 많이 준비를 했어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예, 메룰라넬라 한번 투입해 보겠습니다. 자, 메룰라넬라, 메룰라넬라 스칼렛 해서 데려왔습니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번 넣어 볼게요. 어, 한 마리씩 빼려니까 이게 너무 깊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힘드네. 쉽지 않네요. 어, 완전 여기 있는 걸 박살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통을 하나 준비해서 아, 저는 혹시나 낙엽에 유체가 붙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낙엽들도 전부 예, 넣어줄 겁니다. 여기 있던 것들. 와, 이거 유체들을 다 데리고 올라 했더만 유체는 진짜 많은데 잡을 수가 없네요. 여기 보시면 너무 조그매서 어, 유체들은 어, 기존에 키우던 통에서 어, 지속적으로 좀 키우다가 예, 데리고 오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서 이게 유체들을 또 데려오기가 좀 많이 힘드네요. 오히려 여기서 키우면 생존력도 올라가고 좋죠 뭐. 예. 음, 여기서, 예, 여기서 성장을 시키고, 유체들은 여기서 성장을 시키고, 여기서 좀 세팅을 다시 좀, 다시 좀 만들어 주겠습니다. 수피는 빼고, 아, 수피 곰팡이가 자꾸 피더라고요. 수피는 빼주고, 음, 예, 조그마한 유목 원래 있던 거 내려와봐. 요 아, 여기에도 유체가 붙어있네. 여기 있는 유체들을 예, 일로 이주시켜주고, 톡톡이랑 예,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세팅해서 유체들만, 여기에는 유체밖에 없어요. 이제 유체들만 여기다 키울게요. 뭐 먹이에 대한 생존력이 올라가겠죠. 메룰라넬라 애들이 좀 싸나워서 그렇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유체들만 있으니 뭐 안전할 거예요. 낙엽도 좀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해 줬습니다. 유체통. 아무튼 어우, 랜턴이 이제 시간이 다 됐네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어, 메룰라넬라 스칼렛 어, 비바리움 완성했습니다. 아우, 자꾸 꺼지네. 다른 이제 공벌레가 또 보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작성해 주시면 제가 그 공벌레를 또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 동글이었습니다.